암세포가 당분을 좋아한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섭취한 당분은 최종적으로 포도당으로 분해되고 암세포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정상세포 역시 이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암세포와 정상세포는 포도당 대사 과정이 좀 다릅니다. 정상세포의 경우 산소가 충분한 일반적인 경우라면 해당 과정을 통해 포도당을 피루브산으로 변화시키고 이 피루브산은 미토콘드리아에서 TCA 회로와 산화적 인산화를 통해 이산화탄소와 물로 완전히 분해됩니다. 우리 몸은 최종 에너지원으로 ATP를 만들어 사용하게 되는데 해당 과정을 거치면서 두 개의 ATP가 생성되고 산화적 인산화를 통해 대략 30개 이상의 ATP가 생성되게 됩니다. 만약 산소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라면 피루브산을 미토콘드리아로 보내지 않고 젖산을 생성하기 때문에 두 개의 ATP만 생성하게 되는 비효율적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데 암세포의 경우 산소가 충분히 있어도 해당 과정 이후에 피루브산을 미토콘드리아로 보내지 않고 젖산을 생성하는 비효율적인 과정으로 포도당을 대사합니다. 이를 바르부르크 효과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암세포는 이런 비효율적인 대사를 할까요? 암세포가 커지고 다른 장기로 전이하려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할 텐데 굳이 에너지 생성 효율이 낮은 과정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이 과정이 에너지 생성에는 비효율적이지만 암세포의 성장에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빠른 에너지 생성 속도입니다. 정상세포의 미토콘드리아 산화적 인산화는 ATP를 많이 생성하지만 속도가 느립니다. 반면 젖산 과정은 에너지 생성량은 적지만 속도가 빠릅니다. 즉, 암세포의 빠른 세포 증식에 필요한 에너지를 짧은 시간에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중간 대사산물을 확보해서 세포 합성에 유리합니다. 정상세포의 산화적 인산화는 포도당을 물과 이산화탄소로 완전히 분해합니다. 그래서 중간 물질이 남지 않습니다. 반면 젖산 과정은 완전히 분해를 하지 못하는 만큼 에너지 생성은 적지만 리보스, 글리세롤 등 다양한 중간 대사물질을 만듭니다. 이런 물질들은 세포 성장에 필요한 구성 물질로 이용될 수 있는데 빠르게 암세포를 만들고 성장해야 하는 암세포에게는 더욱 유리합니다. 세 번째로 암세포는 젖산을 많이 만들고 주변으로 배출해 산성화를 유도합니다. 이런 환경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억제하고 주변 정상세포의 성장 역시 억제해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고 항암 치료에 저항하도록 만듭니다. 네 번째로 저산소 환경에서도 생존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산화적 인산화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에 의존하는데 산소가 부족하거나 미토콘드리아가 손상될 경우 에너지 생성에 지장을 받습니다. 암세포는 이런 미토콘드리아에 의존하지 않는 방식으로 산소가 없는 환경, 특히 종양 내부에서도 성장이 유리합니다. 이처럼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포도당을 빠르게 많이 소모합니다. 그러므로 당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한다는 것은 암세포에게 꾸준히 식량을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포도당, 즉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이 암세포 성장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정상세포 역시 포도당을 에너지로 쓰기 때문에 저탄고지 식단과 같이 탄수화물을 끊는 것이 무조건 답은 아닙니다. 물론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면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지방산을 분해해 케톤체라는 에너지원을 만들어냅니다.
다행히 정상세포는 이 케톤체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할 수 있지만 암세포는 에너지로 사용을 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케톤 식이요법을 통한 항암 전략을 세우기도 합니다. 단, 모든 암세포가 케톤체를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며 암세포 유전자에 따라 케톤체를 이용하는 암세포도 있기 때문에 환자의 건강 상태와 암종에 따라 신중하게 식단을 결정해야 합니다.